차고 잘 나왔어요.
꽤 걸리네. 3시간 걸린다고 나오네. 왜 더 일찍 갔어야 됐나 오늘.
생각보다 빨강색이 없는데 3시간 걸려.
일단은 가봅시다.
어쩔 수 없지.
근데 오늘 무지 오래 걸렸어.
근데
여기까지 2시간만 걸렸어. 아이고. 못 보던 충전기가 생겼네.
여기 원래 한 개짜리 딱 있지 않아?
응. 근데 여기 원래 충전기 너무 부족했었어. 더 있어야 됐어. 차 되게 많다. 다 더 추워지기 전에 어디 놀러 가나 본데? 응.
마지막 가을을 위하여.
응. 어르신 음료.
남은 게 없어서 그래.
검은 것도 어르신 음료. 주유소가 마지막이 아니, 마지막인가? 항상 저렇게 차 많단 말이지?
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. 충전 커넥터를 충전기에 다시 거치해 주세요.
원래 이 차 살 때도 충전 시간이 오래 걸리면 힘들겠다 싶었었는데 사실 화장실 갔다 오면 충전이 다 돼 있어가지고 거의 불편한 건 잘 못 느끼겠고.
충전기가 많아서.
잘 다니고 있지 뭐. 오래 걸렸다. 3시간 걸렸네. 일단은 방을 왜 색깔을 다시 칠한 느낌이다?
다시?
아니 저 하얀색 되게 진해지지 않았니?
깨진 것 같아.
그지? 이 G80도 매년 보는 차 같은데. 응?
없어?
풍순이 집 옮겼나? 풍순이 집 옮기셨나? 풍순이 안 보인다?
그러네.
기름이 37. 37 있어? 저거면 12월 한 중순에 넣어도 돼, 우린. 이제 짐을 넣어볼까?
우린 자리 어디 할 건데?
우리 자리 그냥 넓게 써.
<laughs> 우리밖에 없어. 이불 되게 많아.
그냥 네가 다 써.
왜?
따르르르 따르르.
일단은 네 거부터. 몇 도인지 기억나니?
그럴 리가 없지.
그럴 턱이 없지. 이것도 올해까지만 쓰고 바꿔야지 다크도.
새거 사준대요. 나는 바꿀 생각이 없는데 오빠가 바꿔야 된다니까 그럼 새 거 사주는구나 하는 거지.
아니 뭐 묻으면 강습을 받는 건 없잖아.
그런 거예요.
강습 받을래 그냥?
아니, 새 거 타고 싶어.
그냥 김호준 쌤을 한 번 더 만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그분 너무 바쁘잖아.
세데크 사는 것보다 그게 나을 것 같은데?
<laughs>
김호준 쌤 한 4번 만나는 게? 그러면 21도에 0도.
응,
그지? 고 그런 다음에 얘도 앞발이 21이나 돼 있네? 뒷발은 9도네?
응,
이렇게 벌리고 탔다고?
응,
근데 챗GPT에 물어보니까 무릎이 불편하면 더 벌리래.
응, 맞아. 다리가 아파서 그때 계속 벌어졌어.
올해는 가끔 기분 전환 삼아서 전향도 타려고.
오.
땅 짚고 탈 때 느낌이 있어.
한 번 타고 또 안 돼서 심으로 가. <laughs> 그냥 오른쪽 마스터나 해.
못할 것
<laughs> 됐나요?
같아.
아니.
시즌방이 정리가 됐죠. 정리가 됐고 올해는 둘이서만 쓸 거라 이불 다 깔아놓.
근데 입을 다 깔아.
추운 거 못 참음.
따뜻하게 깔아야지. 그 정도 있어야.
게스트를 위한 이불 한 두 채 있고 TV 뭐 있으나 마나한 거 있고 어차피 쓰지도 않는 거.
TV 한 번도 본 적 없어.
우리 여기서 와서 TV를 본 적이 없다? 그리고 화장실 뭐 잘 있고 여기도 둘이 쓰다 보니 넓어졌네.
넓지. 여기 근데 겨울 패딩이 들어가면 조금
조금 타이트해지지. 어쨌든 그리고 요 선반도 단순해졌네.
어.
얘는 올해도 뭘 샀고 분명히 보드 더럽게 못할 거야. 저거 바꾸고. 그리고 보통 고글이랑 이제 서브 고글들 아래는 세나 충전하고 올해 돈지랄한
<laughs>
보일러 깔창.
추운 게 싫어요.
그리고 아래는 헬멧 있고 뭐 이렇게 쓰면 느긋하지 뭐.
응. 가자, 이제.
자, 됐으니까 이제 강릉에 밥 먹으러 가자.
눈 밟고 가야지.
눈 밟고 가야지.
응.
자, 이제 또 휘팍을 온 김에 구경을 가봐야 되겠지? 타고 내려오는 사람들이 있네. 덥겠다 오늘.
그치.
더웠을 거야. 낮 기온 8도면 타면 덥지. 일단 자본주의 맛보러 가봅시다. 자본주의.
자본주의. 오, 잘됨. 잘됨.
이제 야간에도 주차 걱정 없이 탈 수 있어.
응. <laughs> 그래.
야간 보딩 못한 지가 한 2년째다. 주차할 데 없어서.
돈 쓴 보람이 있지.
자본주의 주차장.
좋은데?
좋은데?
행복한데?
내년에 시즌방 안 해도 이건 해야 되겠다.
<laughs>
다들 바지런하다. 첫날부터 타고 오고.
열심히 타야지.
어? 여기 아예 라카 갖다 놨네?
아.
그냥 막 놓지 말라고 갖다 놨네 아예.
<laughs> 하도 막혀오니까.
이게 맞는 거냐? 의자는 그대로 있네.
응. 근데 얘 괜찮은데? 밑에 바닥에 자꾸 깔리니까.
이건 괜찮은 것 같아. 근데 또 이것도 꽉 차면 또 이것도 바닥에 놓겠지 뭐.
사람 막, 응, 지금도 꽉 차 있는데.
벌써 여기 있네.
내가 보기에는 저거 이미 딱 고정으로 당일 쓰는 게 아니야.
그 팀 노라커.
어.
입장해주세요.
네, 네.
입장해주세요.
어. 잘 된다. 저번보다 잘 되는 것 같아.
사람이 막 많진 않네.
막 많은데?
막 많아? <laughs> 눈 슬러시다.
<laughs> 어.
<laughs> 슬터는 재밌겠다. 아유, 또 오니까 또 신나네.
<laughs>
반팔 입고 타도 되겠는데.
사람 많아. 아, 근데 진짜 좀 느낌이 달라졌다. 그 나무 다 베버려가지고.
이 나무 쓰니까 되게 이상하다. 1도 자연 친화적이지 않은데? 벌써 저기는 파크 탄다.
여기?
대단하다.
뭔가 내가 생각한 후크는 좀 더 일자였는데 되게 꾸불꾸불해진 기분은 기분 탓이겠지?
원래 좀 구불구불해.
<laughs> 아, 그래?
첫날부터 잘 타는 사람들은 잘 타네.
그럼.
사진 찍어줄게. 자,
어디가?
뭐 조금 앞으로 가봐. 응.
<laughs>
그러면
드론이다.
이제 우리 다 봤으니까 밥 먹으러 가자. 우리 강릉 가려면 되게 바빠.
그거 그 옹심이 먹을 거야? 장칼국수 먹을 거야?
너 뭐 먹을래?
아, 근데 옹심이는 좀 더 추운 날 먹어야 될 것 같아.
그리고 옹심이 사실 휘팍 가서 그냥 먹으면 되잖아, 우리가.
응. 그런 거 같어. 그럼 장칼국수 먹어야지.
그치? 장칼국수 먹으러 가야 되지 않을까? 그럼 우리 갈 길 바빠.
장칼국수.
빨리 가야 돼.
<laughs> 장칼국수.
<laughs> 어쨌든 다음 주를 생각하고 다시 돌아갑시다.
예, 예. 다음 주엔 그래도 다 열어주나?
아니지.
다음 주에도 아직 안 열어?
몇 개 안 열걸? 그때도? 일단 프라임은 그대로네.
그러네.
응. 그래, 이걸 더 늘리면 안 돼. 욕먹어.
늘릴 수 없어? 길도 없어져서.
길도 없고.
근데 얼마나 팔았는지가 궁금하네.
그러니까 이게 꽉 찰지, 그지?
어.
와, 이제 그냥 저쪽에서 고생 안 해도 되네. 씨. 저기 앞에 있는 거 있잖아, 전기 충전기.
저기 있다. 우와.
저게 생겼다 그랬어.
아, 맞아.
근데 저게 작년에 기계는 달았었어.
어. 오픈을 안 한 거지? 이제 되는 건가?
이제 한번 좀 보려고. 나 한번 보고 올게.
어, 된다. 근데 되게 이쁘게 생겼다.
뭐 한번 일단 해보고.
되는 거야?
되게 빠르다, 인식이.
그래.
이제 급하면 여기서 하면 되겠다.
나가기 전에.
응.
급속이면 1시간이면 충분하지.
한 시간이면 충분하고 지금 우리가 급한 건 벌집이 급해.
<laughs>
박수 한번 쳐줘. 어쩌다 보니 지난 시즌에 못 왔던 벌집을 오늘은 시즌 오픈으로 미리 왔습니다. 와이프가 되게 좋아해요. 간만이지. 항상 느끼지만 빛깔이 강렬해. 아주 만족스러웠죠? 전망대에 잘 갔다 오고 녹화 버튼 안 눌렀네? 360 녹화 안 눌렀네? 잘하는 짓이다.
그러면 이제 까만 화면으로 <laughs> 목소리만
잘하는 짓이야. 아휴, 이제 어디 가지?
할 거 없죠?
디저트도 안 먹으면 이제 집에 가는 거지 뭐.
젤라또 들려볼까?
딱 요 먹고 마무리하면 딱이네.
점점 젤라또가 아닌 것 같아.
그냥 아이스크림 같지? 그래도 저번엔 젤라또 같았는데. 젤라또라기보다 그냥 샤베트 같다.
가성비 최고.